헐, 실화냐? 실화냐옹 영상툰! 나 대학 입학하고 얼마 안 됐을 때 일인데 그날 아침에 늦잠 자서 수업 시간에 늦은 거야. 지하철역 앞에서 스쿨버스 타고 학교로 들어가야 하는데 스쿨버스 눈앞에서 놓쳐서 택시 잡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택시도 너무 안 오더라고. 속으로 망했다 생각하고 그냥 멍 때리고 있었는데 택시 한 대가 내 앞에 서더라? 그러더니 어떤 남자가 말을 거는 거야. 국문과 1학년이지? 나 3학년 선배야. 같이 타고 가자. 얼른 타. 하는 거야. 처음 보는 선배긴 했는데 내가 무슨 과인지도 아는 걸 보니 이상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택시에 올라탔어. 알고 보니 저번에 신입생 환영회 할 때 나 봤었다고 부시시한 내 얼굴 보더니 늦잠 잤냐며 웃는 거야. 와, 진짜 쥐구멍에 숨고 싶을 정도로 너무 창피하더라. 순간 내 꼴이 말이 아니구나 싶어서 차에서 일단 빨리 내려야겠다는 생각밖에는 안 들더라고. 강의실 건물 도착해서 감사합니다 하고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막 내려버렸어. 그리고 며칠 후에 나 아는 선배한테 연락이 온 거야. 혹시 소개팅 안 할래? 사실 그때까지만 해도 남친 사귀고 싶단 생각은 별로 없었을 때라 생각해주신 건 감사하지만 안 하겠다고 거절했는데 진짜 괜찮은 사람이니 한 번만 만나보라는 거야. 선배가 저렇게까지 말하니 진짜 괜찮은 사람인가 싶어서 알겠다고 했어. 드디어 대망의 소개팅 날. 별로 기대는 안 했지만 그래도 내심 좀 떨리고 설레더라고. 어떤 사람이 나올까 궁금하기도 하고. 그렇게 소개팅 장소에 도착했는데 어? 어? 저번에 택시 태워준 선배? 알고 보니 신입생 환영회에서 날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날 안다는 선배 통해서 연락한 거라고 하더라고. 직접적으로 연락하면 내가 거절할 것 같아서 소개팅하자고 둘러댄 거라면서 수줍게 웃는데 그 모습이 댕댕이 같고 좀 귀엽더라고. 그날 택시 태워줬을 때는 자세히 못 봐서 잘 몰랐는데 가까이에서 얼굴 마주하고 있으니까 엄청 남자답게 잘생긴 거야. 그리고 나한테 적극적으로 호감을 표시하니까 뭔가 더 설레고 떨리더라고. 밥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간단하게 맥주 한잔 했는데 마시다 보니까 약간 취기가 오르더라고. 그래서 그랬는지 그 선배가 더 잘생겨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나한테 잘 보이려고 엄청 애쓰는 모습도 너무 귀엽더라고. 암튼 그냥 그 상황이 너무너무 좋더라. 시간이 좀 늦어서 집에 가기로 하고 밖으로 나와서 나란히 걷는데 와, 진짜 심장이 엄청 콩캉콩캉 하는 거야. 그냥 같이 걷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았나 봐.
근데 그 순간 그 선배가 잠깐만 하더니 내 얼굴 뚫어지게 쳐다보더라고. 그러더니 내 손 꼭 잡으면서 수줍은 목소리로 사귀자고 고백하는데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아무 생각도 안 나고 세상에 우리 둘만 존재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. 남자한테 처음 고백받아보는 거라 더 떨려서 그랬나 봐. 우린 그렇게 연인이 됐어. 지금은 사귄 지 3년 넘었는데 아직도 우리가 택시에서 처음 만났던 날을 생각하면 신기하기도 하고 운명이란 게 진짜 있는 거구나 싶어.